사교육, 교육, 학원, 카르텔, 사교육, 카르텔 발표한 거 보면은 선생이 학원에도 주고 자기 학교 시험에도 문제 내고, 그러면 그 학원에 간 학생은 시험 점수 좋아지고, 좋아지면 의대 가겠지. 원래 그냥 두면 한 육십오 점, 칠십 점, 칠십오 점 될 게 학원 가면은 구십오 점, 백 점이 된다 이거지. 그래가지고 의대를 간다 이거지. 의대를 가서 그럼 그 머리는 뭐예요? 자기 머리가 아니고 남의 머리로 자기가 의대 간 거 아니야. 남의 머리로 자기 점수 좋은 거 딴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지금 의대 보면은 대마는 거 보면 누구 한두 사람이 몇 사람인지 모르겠지만은 음주운전에다가 사람 죽이는 그 새끼 그런 놈이 뭐 한 소리 하고 있는데, 그래 그렇게 하-, 나가자 그러면 하지 말자 사직하자 그러면 줄줄이 다 따라가는 거야. 왜? 고등학교 때도 그렇-, 그렇게 했으니까. 그, 그러니까 윗사람 말을 따르면 무조건 이익이 있는 줄 알고 막 그러는데 잘못된 거지 그거. 시험 문제가 이천, 이천 개? 육억을 벌었네. 누구 뭐 팔천만 원 벌었네. 일억 이천 벌었네. 그래서 학원에 보면 선생 한 서너 명만 잘하면 학원이 몇억 버는데 그 학원 선생들이 입을 맞춰가지고 제대로 안 하고 그냥 해, 그, 그러면 학원 문 닫는다 그랬잖아. 몇 년 전부터 그런 말이 있었지. 전두환 대통령 때는 학원 없애라 그랬잖아. 학원 그거 하지 말라고. 내의성적 뭐 이런 거 다 그 부정이 들어간다고 하지 마라 그랬잖아. 얼마나 좋아. 그때 그 사람들이 지금 오십오 세, 육십 세 그렇잖아. 최소 스물일곱 명에서 이백오십육 명이 거짓했다 그러는데, 그것도 또 이렇게 특정 대학 출신들. 그러니까 뭐 부익부 빈익빈을 낳는 거야. 빈익빈보다는 부익부를 계속 만드는 거지. 부익부, 부익부. 문제를 한 이천 개 만들면은 삼억 구천만 원 벌었다. 참, 아이씨. 그러니까 선생이 학원 그쪽으로 연결되고 자기 시험 문제 내고 그러니까 자꾸 학원 가는 거 아니에요.
그러면 개인 병원을 보자고. 개인 병원도 그러면 잘 되느냐? 빨리 망하는 사람이 있어. 인간성이 더러우니까 제대로 설명도 안 하고 사람을 물건 취급해. 그런 안과를 누아가, 그런 치과를 누아가. 그러니까 그 안과 치과를 보면 망하는 거야. 그러니까 학원이 그게 좋은 역할을 했느냐, 한, 한 사람 인생을 봤을 때 그게 아니다 이거지. 지금은 칠 살, 팔 살, 구 살 사는데 의사들도 좀 문을 열어야겠어. 우리나라 근로자들 되게 많이 오잖아. 단순 근로자들이든 연구원이든 외국에서 많이 오잖아. 의사들도 그렇게 와야 돼. 그리고 지금 간단한 말은 그거 번역하면 다 되잖아, 그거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내 앞에서 가장 중요한 거 내 스타일인데, 내가 아프다 그러면 한 일주일 전까지 쭉 생각을 했다가 적어도 어디 어디 아프다, 어디 아프다 쭉 적어줬다가 한의사한테 내, 내밀어. 그렇지 않으면 일반 의사한테 보여주던가 정형외과 가면 쭉 보여주면은 바로 치료가 가능해. 그 사람들은 원래 보고 읽고 생각하는 게 전문적으로 잘하기 때문에 환자들은 자기 아픈 걸 그 가가지고 다 말하려고 하면 세 가지, 네 가지, 다섯 가지가 한 번에 말이 다 안 나오잖아. 그걸로 적어가면 되잖아. 일주일 동안 이런 일이 있었고, 아니면 이주일 동안 이런 일이 있었고, 아니면 오 년 전에 아, 이렇게 하면 아팠었고. 그럼 의사들은 다 안다고 그거. 아, 옛날에 아팠으니 또 이래 아프구나. 그럼 치료하기도 얼마나 좋아. 아픈 사람이 그 다음에 뭐야? 엑스레이 찍는 거고, 뭐 암이다 아니다, 붕 가지고 찢어진 수술하면 되는 거고, 희귀병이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나머지는 의사 그리 많이 필요 안 와? 그리고 지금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오만 명, 십만 명, 백만 명, 이백만 명 보잖아. 그 유튜브 하나에다가 베트남 말이든 영어든 그 보면 이백만 조회, 삼백만 조회 있어. 그러면 의대도 마찬가지야.
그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유료화 시켜가지고 유료화 해가지고 의대생 등록 쭉 받는 거예요. 전국적으로 의대 간 사람들 받아가지고 그 선생 앞으로 뭐 지식을 그러면 그 누르면 돼. 만약 천 원이다. 한번 보는데 삼십 분에 천 원이다. 그럼 삼십 분 천 원 해가지고 그러면 뭐 서울대 교수 강의하는 거 들을 수도 있고 부산대 교수 강의하는 거 들을 수도 있잖아. 의대생 입장에서는. 그래도 되잖아. 옛날식으로 계속 갈 건가? 아니면 미국에 있는 유명한 의사가 있다. 그러면 그런 사람 뭐 삼십 분 이렇게 듣는다, 한 시간 듣는다, 한 시간 이천 원, 삼십 분 천 원 그러면은 그런 문을 열어줘야 돼. 그래서 어 자기가 공부해보고 야, 나는 도무지 의사 하면 안 되겠다 싶으면 도중에 그만두는 거고, 아, 재미있고 뭐 잘 되네 하면은 그 의사 하는 거고, 의사, 의가, 의사가 아니다 할지라도 그 간호사, 간호사 같은 경우도 간호사 됐다가 저희 처지가 뭐 간호사 할 수 있는 입장이 돼가지고 간호사만 해야 되는데 공부해보니까 나는 정형외과 무슨 부분 뭐 그런 나는 마음에 든다. 그러면 계속 듣는 거야. 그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유료화된 유튜브. 그러면 나중에는 그 병원에 가가지고 연결된 병원에 가가지고 이런 지식 갖고 있고 이런 짬, 이런 경험이 오 년 됩니다. 십 년 됩니다. 그러면 잘 해주면 되잖아. 그럼 의사도 도움되고 간호사 개인 자신한테 도움되고 환자한테도 도움되잖아. 앞으로 그렇게 해. 지금 같은 경우에는, 지금까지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다 유명한 병원에서 뭐 이렇게 나사 같은 경우도 한국 사람 있지만은 그 있다가 한국 오면 의사 면허증을 안 줘. 그래서 그 나라에서는 일 등 의사인데 여기 오면 의사 면허증을 안 줘. 참, 아이씨. 그러니까 한국에는 그 미국의 인구에 비해서 한국에는 좀 이상한 그 뭐야 희귀병, 불치병 어린이들 있잖아. 그 보면은 야, 염색체 두 개 부족한데, 근데 염색체 그게 세 살 전까지는 미국 같은 게 처리가 된다는 거예요. 그게 한국에서는 안 되지 뭐. 그게 뭐예요, 그거. 그래서 의사도 뭐 유명한 의사다, 오십 살이다. 그러면 한 달에 자기가 뭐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유료화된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한 달에 오천만 원 벌 수도 있고 오억도 벌 수 있잖아. 그렇게 해. 그래서 손발이 맞는 의사, 의사와 간호사 손발이 맞게끔 얼마나 좋아, 그거.
뭐 한국식 학원 해가지고 돈 있는 사람은 점수, 아유, 씨. 하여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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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가 팔백만 원, 천만 원 받네 해가지고 의대 보내가지고 저런 식으로 어떤 인-, 이상한 인간한테 걸려가지고 줄줄이 팔천 명씩 만 명씩 편대 낫겠다 그러면은, 야, 이씨, 옷 벗어 그러면은. 지금이 뭐 씨, 컴퓨터가 없는 세상도 아닌데 컴퓨터 없는 세상처럼 똑같이 행동하고 있어. 그 바보들 아니야 저거? 바보 같은 느낌이 들어. 바보 같아. 컴퓨터를 잘 이용하면 될 것 같아. 그러고 친일파 친일파 싫다는 사람이 참 많은데 이십 대 삼십 대 지금 친일파가 많아, 종북파가 많아. 친일파는 일제 삼십육 년 옛날에 이야기하는 그 사람 다 죽고 있어 없어. 그리고 후손 캐봤자 얼마 안 되잖아. 친일파보다는 내가 볼 때 종북파가 더 많아. 억수로 많아. 한 백 배 더 많은 것 같아. 그리고 국회의원 뽑으면, 국회의원 뽑으면 공무원 하나 만들지, 도지사 뽑으면 또 공무원 하나 만들지, 그 시험 안 치잖아. 또 시장 뽑으면 또 서울 같은 경우에는 구청장 뽑아도 공무원 하나 만들잖아. 그렇게 해서 팔십, 천구백팔십 년, 구십 년, 이천 년, 이천십 년, 이천이십 년, 사십 년 동안에 공무원 열 명 만들어. 국회의원 한 명이. 그러면 도지사 된 사람도 국회의원 열 명 만들고, 구청장도 서울 구청, 그 지역 같은 계속해서 거기만 몰표 나오니까 공무원 만들고. 그럼 시험 친 공무원보다는 시험 안 치는 공무원이 백이 더, 더 좋아. 아니, 그게 자유민주국가 맞나 그거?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는 뭐 친일파 그러는데 지금은 나도 친일파는 아주 싫어하지만은 숫자로 보자고. 숫자로 보면은 독립군 운동했을 때는 일제 삼십육 년도 친일파 그러면 일제시대 때 이야기하는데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한 사람도 있잖아. 독립운동한 사람이 독립군이다 인정했다 이거지. 국가유공자. 그러면 지방에서 무슨 천구백팔십 년대 무슨 난리가 나가지고 민주화 항쟁했다가 나중에는 뭐 처음에 폭동 그랬다가 민주화 했다가 부산이고 마산이고 광주고 그런 일이 있었잖아. 그러면 국가유공자는 왜 유공자인데? 뭐 친일파, 가짜 친일파, 뭐, 뭐 진짜 친일파, 국가유공자도 진짜 유공자, 가짜 유공자 가리냐듯이 그, 그, 그 유공자도 곤란해 그거. 그 곤란해서는 말을 하는 놈 별로 없어 보면은. 현재 오십, 오십 세에서 칠십 세 사이 어른들이 해야 돼. 가짜 유공자 골라내자. 왜 유공자인가? 왜 유공자인가? 왜 국가 유공자인가? 말을 해라. 명단을 밝히라. 계속해서 말해야 돼, 그거는. 왜냐? 이번 선거 져버리면은 사월 십일일 정-, 선거, 국회의원 선거에서 여당이 졌다. 그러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끝났어. 광양에 매화축제 하는데 사람이 너무너무 많이 와. 그거 보면 진짜 많이 와. 그 삼십 분 거리인데도 진짜 세 시간씩 걸려서 그 유료화 오천 원 한다 그러는데 성인 오천 원, 성인 아닌 사람 사천 원. 그거는 그 지역 사람 참 잘했어. 삼십 분 거리 세 시간 같으면은 허리 아픈 사람 그거 갖다 오히려 환자 된다. 그걸 아무튼 구경 가는데 또 공짜도 또 안 되지. 오염, 공기 오염시켰으니까. 그거는 잘했고.
이명박 정권 때나 박근혜 정권 때나 문재인 정권 때나 현 정권 때나 세상이 어렵더라도 대학생이 어, 전두환 정권 때처럼 대학생들이 뭐 이상한 교, 이상한 의원 교수 물러나라 하듯이 어, 이상한 교수 물러나라, 안 그러면 또 뭐 정책이 조금 이상하다, 좀 바로 잡아주라, 그렇게 말하는 대학생 한 명도 없다 이거지. 거의 뭐 십오 년, 이십 년 동안에 거의 없어. 나 그걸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이번에 신문 보니까 그건 오더라고. 팔십육 년 운동권 그 자리를 구십칠 년 운동권이 싹 들어갔다 이거지. 그러니 그 운동권 하는 사람들, 기존에 있던 운동권 사람들이 재미를 봤으니까, 권력도 돈도 명예도 재미를 봤으니까 재미 톡톡히 봤지. 이익을 톡톡히 봤으니까 지금 대학생도 그렇게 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팍팍 드는데, 비수도권 이민청 설치는 어디에 하는 게 좋으냐? 내가 볼 때는 인천이야.